네, 우선은 개발자 노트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개발자 노트고요. 이제 개선 방향에 대해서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. 골드 부족 현상. 어, 항상 게임이 나왔을 때 초반에는 이러한 문제가 불거지긴 하는데 이제 초반이기도 그렇고 스킬을 배워야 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골드가 부족 현상이 정말 많이 일어나긴 해요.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사냥을 할 때 구성을 해야 되는 게 성수까지도 이제 유지를 하고 물약 유지하고 이제 신속을 유지를 하고 음식까지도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은 골드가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그 골드 부족 현상에 대해서 골드 던전의 드랍량을 대폭 상향을 하겠다. 그리고 다음 주 패치에 반영을 할 것을 약속을 드린다고 하네요. 어, 요거는 이제 즉시 적용 가능한 부분은 바로 적용해서 별도로 공지를 하겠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때까지는 접속 보상 이벤트를 통해서 큰 부족함이 없도록 하겠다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이거 엄청 중요해요. 필드보스 보상이 뭐 이런 류의 게임이 있긴 합니다. 누적 데미지 일 등한테 그 보상이 들어가거든요. 근데 최근에 했던 넷마블의 같은 게임이 그 참여 보상이 좋았어요. 그리고 기여도 같은 경우에도 일 등, 이 등, 삼 등, 사 등 파티로 진행이 되지 않고 그랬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보스를 꾸준히 가려고 했었거든요. 필드보스 사냥에 참여한 모든 특무대원이 더 다양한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여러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. 네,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패치가 또 일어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사실 이제 어, 많은 보상보다는 보스한테 떨어지는 템을 낮은 확률이라도 얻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제일 좋긴 하죠. 그 다음에 이제 그래픽 옵션의 기본 설정 문제 같은 경우에는 디바이스의 성능에 따라서 조금 더 그래픽을 이제 좋게 조절을 어, 할 수 있게 하겠다. 네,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 낮음으로 설정이 되어 있으신 분들은 그래픽 옵션을 좀 조절을 해주시면 좋겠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해보니까 이게 설정 자체가 환경에서 그래픽을 이제 최고 옵션으로 다 하고 있는데 이거 옵션은 하면 조금 더 약간 흐릿하다 이런 느낌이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유월 오일에 첫 번째 업데이트에 대한 내용들입니다. 이제 길드 던전이고요. 매주 일 회 플레이가 가능하고 길드 레벨 오 레벨이 달성해야 됩니다. 그렇게 하게 되면 이제 인장의 장신구가 추가가 되는데 명중과 피해 감소 무시를 획득할 수 있는 장비이다. 특히나 우리가 지금 메인 퀘스트를 밀게 되면 경험치를 좀 많이 얻을 수 있거든요. 그리고 경험치를 얻고 나서 어, 거기서 플러스 알파적으로 보조 퀘스트도 깰 수가 있고, 성배, 문장 이게 아마 업데이트가 될 예정이다라고 하는 것 같네요. 길드 던전 업데이트 이후에는 서버 최상위 던전의 어비스의 업데이트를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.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우편으로 보시게 되면 골드랑 성수랑 무기 강화석, 방어 강화석을 좀 주는데 강화석을 얻을 수가 있기는 있어요. 이 경험치 던전을 통해 가지고. 근데 어, 그 수량 자체가 좀 많이 없는 편이긴 하거든요. 그래서 다들 이제 드랍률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조금 올려줬으면 한다라는 그런 말들을 많이 하셔가지고 어, 그게 좀 빠르게 좀 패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